다섯 장이라고 무시해요? 이 다섯 장이 얼마나 좋은 내용들이 있는데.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팀리더 사업가 전지현입니다. 반드시 이루겠습니다. 다들 잘하셨죠, 루미스파? 오늘이 마감이에요. 어제까지가 아니라 아직 수량이 좀 남아있는지 오늘이 마감이기 때문에 제 얘기도 잘 들어보시고 결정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안 돼? 되네요. 자, 일단 시간이 많이 없는 관계로 빠르게 빠르게 진행을 할 거니까. 근데 이게 사실 이렇게 짧은 강의는 아니에요. 그리고 제가 오늘 의도하는 바가 정말 전달이 잘 됐으면 좋겠어요. 이게 되게 중요한 얘기거든요. 아마 사업하시면서 이것만 잘 캐치를 하셔도 진짜 사업 잘한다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얘기가 진짜 되게 잘 전달이 됐으면 좋겠어요. 일단 루미스파로 사업 잘하기는 이번에 루미스파가 나왔기 때문에 제가 제목을 루미스파로 사업을 잘하기라고 했지만 우리 사업의 맥은 다 똑같아요. 거기에 그냥 루미스파라는 이름만 붙인 거예요. 어, 조금 다른 내용이 있다라고 한다면 이거예요. 지금 십일월이에요. 오늘이 십칠일이고요. 앞으로 이번 달이 십삼 일이 남았잖아요. 거기에 지놀러지를 딱 열어보시면 나의 루미스파 개수가 나간 포인트와 기존의 나의 에이알오와 그 다음에 내가 이번 달 했던 포인트를 나눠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있어서 오늘이라는 하루가 더 있기 때문에 어, 내가 루미스파를 보유하고 있을 만큼의 포인트가 일단 더 뜰 거고, 그쵸? 그렇게 이제 미리 짐작을 해볼 수 있을 거잖아요. 근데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사람마다 다 사업 스타일이 달라요. 어, 근데 우리 일은 사업이라는 걸 조금 명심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얘기예요. 왜냐면 십일월, 십이월, 일월, 이월, 이월 달에 루미스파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어, 지금부터 예약을 받아서 이월 달 걸 하면 되겠지라는 생각보다 그때 그냥 그때 거예요. 왜냐면 이월에도 삼월에도 사월에도 계속 있기 때문에. 그건 이제 우리한테는 물론 중요한 사실이지만 지금부터 내가 해야 할 일들이 더 중요하잖아요. 십일, 십이, 일, 이월 달까지의 나의 루미스파 계획이 일단 서 있는지를 한번 스스로한테 물어보세요. 깜짝 놀라실 거예요. 아무 생각이 없기 때문에. 일단 나의 지브이가 그 전달보다 높다는 거 하나만으로 내가 마음의 위안을 삼고 있고, 아, 이번 달 진짜 마무리 다 했다. 난 연말에 뭐하고 보내지? 이런 생각 지금 막 이런 분들 있어요. 그쵸? 그러시면 안 된다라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지금부터만 잘 계획을 세워도 굉장히 다른 뉴스킨을 할 수 있거든요. 이 루미스파 계획을 어떻게 짜셨으면 좋겠냐면 내가 앞으로 십일, 십이, 일, 이월 달까지 할 수 있는 만큼의 루미스파 보유가 일단 중요해요. 그럼 이런 분들이 있어요. 사재기 해놓으란 얘기야? 쟤네 또 저런 얘기하네. 물론 어, 나쁘게 표현하면 사재기일 수 있지만 일단 내가 보유할 수 있는 양이 있어야 뭘 하실 수가 있냐면 이걸 하실 수 있는 거예요.
왜냐면 루미스파라고 하는 거는 지금까지 나왔던 뉴스킨의 시장과는 조금 다른 시장이 열렸다라는 생각 들지 않아요? 뭔가 정의를 한 방에 한 줄로 내릴 수는 없지만 내가 지금까지 했던 뉴스킨이랑은 뭔가 조금 어, 좀 다른 뉴스킨이 펼쳐지고 있는 것 같아. 그리고 굉장히 뭔가 희망적이고 아, 나도 해볼 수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고 지금까지는 내가 이렇게 왔지만 지금부터는 좀 다른 뉴스킨을 할 수 있을 것 같아 라는 느낌이 조금이라도 유통이 돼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중요해요. 루미스파를 구매하신 분들을 신규로 많이 만들어 놓는 거. 기존 고객한테 루미스파가 나가는 건 사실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해보셔서 아실 거예요. 근데 이 루미스판으로 내가 새로운 신규 고객을 얼마나 만들어냈느냐가 결국은 이월을 좌지우지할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개수 확보가 중요해요. 지금 내가 그 사람을 만나서 체험을 시켜주고 이월에 사면 돼. 이거는 이월에 하셔도 된다니까요. 근데 내가 만약 한 열 대를 확보하고 있어. 그래서 이걸로 기존에 있는 사람들한테 아, 빨리 나 카드값 때문에 팔아 해치워야지 이게 아니라 새로운 시장을 한 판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 나의 고객들. 그런 다음에 이, 이 사람들을 통해서 어떠한 루미스파로 뉴스킨을 확장시켜 나갈 것인가를 생각해 보시는 게 새로운 뭔가 아이템이 나왔을 때 엘티오를 가장 잘 헤쳐나가는 방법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기존에 있는 고객한테 얹어지는 건 그냥 내 고객한테 매출을 더 한 것밖에 되지 않아요. 엘티오의 의미가 없는 거예요, 별로. 그냥 그 사람들은 어차피 뉴스킨 좋아. 야, 원래 뉴스킨 좋았어. 이렇게 끝나잖아요. 근데 새로운 사람은 어때요? 야, 이거 대박이다. 그럼 어때요? 그들한테 내 말이 훨씬 더 잘 먹힐 수 있다라는 거죠. 어. 그거를 생각하셔서 신규 고객과 기존 고객을 철저하게 분리를 하신 다음에 내가 갖고 있는 보유한 나의 루미스파들을 새로운 신규 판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 아직도 우리나라의 루, 뉴스킨의 시장 점유율은 점보다 작은 점이에요. <laughs> 아셨죠? 이게 되게 중요할 것 같고요. 그런 후에 나의 주 무기가 이제 출동이 돼야 돼요. 각자 자기들의 무기가 다 다르실 거예요. 어, 나는 정말 양자 측정을 잘해서 기가 막히게 파바넥스를 넣을 수 있고, 나는 진짜 demonstration을 잘해가지고 내가 말만 하면 일단 바디바미스트 인에서는 무조건 나가. 뭐 이러신 분들도 있고, 그쵸? 나는 내가 말만 하면 화이버넷은 한 번도 안 나간 적이 없어. 이런 나의 주 무기들이 있잖아요. 만약에 이런 무기가 없다라고 하시면 이것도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런 주 무기가 출동이 돼야 돼요. 어떻게 출동되냐면 우선순위에 의해서. 저의 오늘 강의는 우선순위가 사실은 제목이에요. 이 사업을 하면서 시간 분배를 하고 내가 하루를 보내고 이 하루가 쌓여서 일주일이 되고 한 달이 될 때 내 우선순위에 따라서 내가 활동하는 범위가 달라지잖아요. 어디에 더 많은 시간 투자를 하고 어디에 내 정신이 쏟아져 있고 어디에 내 마음이 가 있고, 결국은 이게 일주일, 한 달, 일 년이 쌓이면 내가 마음이 가고 정신이 간 곳에 결과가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선순위를 나누는 게 되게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안 그러면 시간을 헛되이 보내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뭔가 한 건 많아. 오늘도 되게 바빴고 내일도 되게 바빴고 내일 일주일은 정말 눈코 뜰 새 없이 바빴는데 일주일이 지나고 나니까 내가 뭘 했는지 모르겠어. 그래서 제일 무서운 건 제가 늘 얘기하잖아요. 내년 이맘때 또 나 혼자 있는 거예요. <laughs> 갑자기 울기양지고. <laughs> 내년 이맘, 내년 십일월 십칠일 날 또 엘티오가 나왔는데 또 나 혼자야. 어때요? 와, 진짜 제일 최악 아니에요? 너무, 너무 무섭죠 이게. 그러기 위해서 우선순위를 정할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이 우선순위는 어떻게 나눌 수 있냐면 뒤에서 얘기할게요. 시간이 없으니. 자, 그리고 나서는 보상이 준비가 되셔야 돼요. 제일 안타까운 게 보상을 못 푸시는 분들이에요. 사, 막 서, 제품 설명 너무 잘해. 양자 막 엄청 잘해. 근데 보상을 아무리 물어봐도 얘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아들을 수가 없고 피브이, 지브이, 피에스디브이, 막 엘오아이 너무 어려운 단어들을 많이 쓰고, 그쵸? 이런 보상 준비 말고요. 누구에게나 맞춤으로 이 사업을 아주 간단하게 잘 설명해서 그들의 관심사를 한 번에 삼 분 안에 이끌 수 있는, 송진구 교수님이 뭐라고 그랬죠? 가장 말에 관심도가 떨어지는 시간이 삼 분이 넘어갔을 때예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런 보상 준비가 완료가 돼 있지 않으면 내가 뉴스킨을 잘 못하는 게 당연하다라는 얘기예요. 그렇지 않아요? 우리의 사업에 제품만 팔 거면 보상은 상관이 없어요. 근데 조직을 끌 거고 네트워크를 할 거면 사실은 제품 설명보다 보상을 훨씬 더 잘 헤쳐나갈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사업 진행 우선순위, 그 다음 썩어빠진 마인드 좀 제발 가차없이 버리기. 어저께 <laughs> 제가 무슨 말을 되게 좋아하냐면 얼굴이 구린 건 용서할 수 있지만 마인드가 구린 건 용서할 수 없다는 얘기예요. 이 얘기가 옛날에 김혜수가 영화에서도 한번 했던 말이고요. 인스타에 되게 멋있는 분들이 좀 이렇게 세게 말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인스타에 이렇게 요새 많이 올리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그 말이 너무너무 예전부터 지금까지 좋아요. 그래서 누군가한테 뭔가를 주고 싶은 메시지 중에 가장 제가 주고 싶은 메시지가 외모가 구린 건 용서할 수 있어요. 그 사람의 매력이 보이면 외모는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이에요. 근데 마인드가 구린 건 용서가 안 돼요. 특히 이 사업에 있어서는. 제가 오늘 그 얘기를 할 거거든요. 일단 사업 진행의 우선순위를 먼저 볼게요. 내 우선순위가 이 우선순위인지를 한번 보세요. 첫 번째로 이게 전달이 잘 돼야 되는데 제가 뭐 어떻게 예시를 써야 될지 몰라가지고 그냥 제 멋대로 썼거든요. 보세요. 이런 네, 사람, 네 사람이 있어요. 데몬을 할 사람이 있어. 내 명단 안에 데몬을 할 사람이 있고 데몬이 잡힌 거야. 어, 간만에 데몬이 하나 잡혔어. 잡힌 사람이 있고 데몬을 해서 제품을 나간 사람이 있어. 그리고 데몬을 했는데 반응이 너무 좋았어. 어, 자기 월급 받으면 꼭 사겠대. 내, 나한테 이 네 사람이 있어. 가장 중요한 우선순위를 뽑아야 되거든요. 근데 대부분 어디에, 도, 어디에 가 있냐면 데몬 후 산 사람과 데몬을 할 사람.
어, 또는 데몬이 잡힌 사람이 내 머릿속에 가장 우선순위에 들어가 있다라는 거를 어, executive 사장님들과 미팅을 하면서 굉장히 많이 보거든요. 근데 다 틀렸어요. 여기가 일 번이에요. 데몬을 해서 반, 반응이 너무 좋아. 그리고 이 사람이 어 이거 너무 좋다. 야 진짜 루미스파 꼭 사야 되네. 나 이번에 이십팔 일날 페이 날인데 그날 카드값 다 결제되면 그 꼭, 꼭 살게. 근데 오늘이 삼 일이야. 이십팔 일 날이 페이래. 그럼 어때? 이 사람이 반응이 너무 좋기 때문에 스폰서한테 카톡 오죠. 스폰서님 저 오늘 루미스파 나갔어요. 어, 얘 반응 너무 좋아가지고 이십팔 일 날 꼭 산대요. 저는 그때가 가장 불안하거든요. 왜냐하면 보세요. 데몬, 그 사람은 데몬을 할 사람이었어요, 원래. 그리고 데몬이 잡혔어요. 그쵸? 그래서 데몬을 해서 여기까지 온 거야. 사 단계를 걸쳐서 사, 사 단계가 됐는데 결국 안 샀어. 그러면 이 사람은 이 사람보다 불안한 상태가 돼 있는 거예요. 왜냐면 이미 데몬도 했지. 그쵸? 그리고 내가 좋다는 얘기는 다 쏟아냈지. 얘도 나한테 한 시간 이상 데몬을 받았지. 미안한 상태지. 근데 이십 일이 지났어. 막상 페이가 다 빠지고 나니까 또 돈이 별로 없어. 근데 루미스파 살 생각하니까 아 좋은 것 같긴 한데 아 그래도 지금은 아닌 것 같아 라는 생각이 들까요? 안 들까요? 어. 이게 육감적으로 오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 그래서 안 사면 굉장히 신경 예민하게 곤두서는 사람들이 있고 그 다음 날부터 이 사람한테 미친 듯이 집착을 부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집착이 표 안 나게. 근데 또 어떤 사람은 반면에 제가 물어봐요. 이걸 기억하니까. 내가 이 파트너한테 이 얘기를 들었잖아. 사장님 그분 루미스파 산대요? 아 괜찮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그 사람 제가 더 잘 아는데 무조건 사요. 그래서 얘기해줘. 사장님 이십 일이라는 시간이 남았으면 이런 경험 해보신 적 있나요? 저 되게 많이 해봤거든요. 어느 날 되게 자극적인 사진을 본 거예요. 아 왠지 내가 한 세 달만 운동하면 이렇게 될 것 같아. 피티를 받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큰맘 먹고 헬스장을 가서 막 설명을 들었어. 어, 그래 이번에야말로 진짜 내가 운동해봐야 되겠다. 저 꼭 잘 가르쳐주세요. 그러고 나서 딱 끊으려고 갔는데 국민카드 칠 퍼센트 할인인데 내가 오늘 국민카드를 안 들고 왔네. 어, 그래서 아, 저 국민카드 있는데 내일 와가지고 무조건 결제할게요. 선생님이 저 꼭 잘 가르쳐주세요. 왜냐면 나 할 거니까. 그러고서 집에 갔어. 다음 날이 됐어. 어때요? 술 약속이 잡힌 거야. 술자리에 막 갔어. 운동 생각하니까 어때? 네가 뭔 운동이야. 아 맞아 맞아. 어, 어제 결제했으면 큰일 날 뻔했네. 이렇게 돼서 돌아오죠. 이게 거의 모든, 모든 영업직의 패턴이거든요. 옷 사러 가는 것도 똑같아요. 오늘 너무 예쁜 옷을 봤어. 근데 가격이 내가 생각보다 좀 비싸. 그러다 보니까 아, 한 번만 더 생각하고 올게요.
근데 저 이거 꼭 살 것 같아요. 다음날 오니까 어때? 인터넷에서 그거보다 조금 덜 예쁘지만 가격이 반값인 걸 봤어. 그러면 그쪽으로 마음이 쏠리게 돼 있거든요. 사람의 구매 패턴, 돈을 쓰는 건 다 똑같아요. 여기뿐만이 아니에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를 거쳤을 때 사 단계까지 왔는데 완, 이루어지지 않은 거 있죠. 왜냐하면 얘는 아직 이 단계란 말이야. 이만큼 시간을 쏟지 않았단 말이야. 그러면 가장 많은 노력과 시간을 쏟았을 때 결과물이 나오지 않은 거가 일 번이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여기서 의외의 경우들이 생겨요. 데몬을 했는데 반응이 너무 안 좋았어. 그럼 그 사람은 우선순위에서 약간 밀릴 수 있겠죠. 어. 내가 알잖아. 얘는 지금 말해봤자 어차피 좀 안 될 수 있겠다. 대신에 연락은 해보지만 나의 우선순위에 먼저 들어와 있진 않아. 얘보단. 왜냐면 얘는 살 사람이니까. 이게 누군가 알려주는 일이 아니에요. 이런 거는 누군가 알려주지 않아요. 근데 이 사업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게 이거란 얘기예요. 이거에 대한 감이 되게 빨라지잖아요. 그러면 내 고객들 중에 내가 오늘 해야 할 일들 중에 내가 연락해야 될 사람들 중에 말하지 않아도 순서가 점점 빨리 매겨지면서 내가 시간을 거기에 쏟을 수 있게 되거든요. 두 번째가 이거예요. 똑같아요. 그냥 소비자가 있고 굉장한 매니아가 소비자가 있고요. 이 소비자 중에 내가 누군가를 recruiting하고 싶어서 컨택을 계속 하느라고 만나러 간 사람이 있고 거기에서 살짝 컨택이 된 사람이 있는 거야. 그러면 이 네 사람 중에 누가 나한테 가장 우선순위겠냐라는 거예요. 컨택해서 이 사람이 지금 나한테 뭔가를 요구하고 있고 뭔가가 되게, 어, 궁금해서 막 알고 싶은 사람이 생겼는데 이 매니아 소비자가 다른 사람을 소개하겠대 오늘. 이 사람과 겹친 거야. 그랬을 때 나는 이번 달 삼천 주비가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이 사람을 만나러 가는 경우들이 되게 많다니까요. 음. 이런 나의 네 사람이 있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내가 어느 쪽으로 몸이 향해 있고 나의 정신과 몸이 어느 쪽에 있는지를 한번 보자는 거예요. 왜냐하면 컨택돼 있는 사람은 약간 설레이는 마음으로 뉴스킨을 지금 할까 말까 보고 볼까 말까를 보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순간 찰나의 타이밍이 결국 그 사람을 여기 앉히냐 못 앉히냐를 결정짓는 거거든요. 근데 이 사람은 그냥 제품은 언제든지 내가 다시 한번 부탁하고 언니 미안해요 잘해주고 이러면 다시 한번 소개를 해줄 수 있는 가능성이 훨씬 많지만 이렇게까지 만들어서 이 사람이 여기 오늘 초대가 되느냐 안 되느냐는 그 찰나란 말이야. 뭐 어떤 건지 아시겠어요? <laughs> 똑같아요. 사업을 알아보는 사람이 있어요. 이거랑 연결, 연결된 얘기죠. 지금 막 사업을 좀 알아보고 있는 사람이 있고 그래서 막 창투를 왔다 갔다 해. 아, 잘 모르겠는데 그래 한번 일단 알아는 보자. 어. 근데 딱 알아보더니 야, 나 이거 해야 되겠어. 진짜 뉴스킨 괜찮은 것 같아. 나 한번 해볼게. 라는 사람이 있고 사업을 진행하면서 엘오아이 과정을 밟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이 세 사람 중에 내가 가장 신경을 써야 될 사람이 누구냐라는 거야. 대부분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사람은 결정을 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난 다시 여기로 돌아가서 이 사람한테 시간을 쏟는 경우들이 너무 많거든요.
그렇게 되시면 안 돼요. 왜냐면 이 사람이 다시 여기까지 오면 난 또 이 사람을 보잖아. 그럼 이 사람 또 놓치는 거야. 계속 마지막 단계에서 놓치고 난 이것만 하고 있는 거지. 어. 여러 사람을 많이 찌르고 많은 확률을, 확률 게임인 건 맞지만 정확하게 진행했을 때 확률 게임이에요. 여기까지 와서 앉혀놓고 그 다음 또 확률이고요. 여기까지 와서 앉혀놓고 또 그 다음 확률이지 많이 벌려놓는 건 사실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음. 내가 뉴스킨을 하고 있다는 걸 많이 알리는 게 중요하지 얘도 찌르고 쟤도 찌르고 쟤도 이렇게 해가지고 제대로 하나도 담지 못한 채 초대만 계속하다가 그들이 재초대가 안 되고 재초대가 안 되고 새로운 사람들이 얼굴은 계속 보이지만 두 번째, 세 번째 얼굴이 보이지 않아. 그럼 어때요? 한 번 초대했던 사람이 뉴스킨을 대부분 사람들이 한 번 들으면 다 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시간이 한참 지난 후에 또 초대하면 야, 나 그때 들었잖아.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처음에 recruiting 하려고 했던 사람이 뉴스킨에 대한 호감도만 높아지고 근데 내일은 아니야로 남겨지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우리가 나무를 베는데 백 그루의 나무가 있는데 도끼로 나무를 계속 하나씩 찍어 나가. 그쵸? 그것보다 한 놈을 계속 패가지고 쓰러뜨리고 한 놈을 계속 패서 이게 훨씬 빠를 것 같지 않아요? 이거예요. 이거. 근데 대부분 이거에 대한 감이 별로 없으시고 스케줄을 잡을 때 이거대로 잡지 않고 무작정 잡히는 사람부터 잡는 거예요. 어, 왜냐면 나한테는 오늘 누구라도 만나 일을 한 것 같거든. 아무도 알려주지 않는 사업의 맥이 여기 안에 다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 이후에는 컨택, 이제 사업을 다 결정한 사람들끼리 지금 어, 몇 시예요? 오십오 분? 오십육 분에 정확히 다 핸드폰 드세요. 어, 어떤 건지 아시겠죠? 제가 오늘 말하고자 하는 내용이 이거예요. 그래서 어, 핸드폰 열고 그 다음 진행할까요? 몇 시에 정확히? 오십오 분? 오늘 랠리 입금 날이에요. 음, 그래서 일 분만 더 하고 할까요?
네.
하고 나서 한 오 분만 더 하면 되거든요. 열 시에 다 입금하시고 그리고 열 시부터 다시 한번 진행을 할 건데 어, 제가 일단 집중이 안 되니까 여기서 끊고 <laughs> 입금 다 하시고 열 시 이 분에 시작할게요. 열 시 이 분. 아셨죠?
네.
네? 이거 해줘. 사장님 이거 좀 해줘요. 지금 중요한 얘기 오 분 남았으니까 아 이거 다 까먹었으면 안 되는데 또.
기억할 거야.
<laughs> 이해되시죠?
네.
그 이거를요 되게 잘 숙지를 하시고 감을 익히셔가지고 어, 파트너들한테도 이게 전달이 돼야 되고 교육이 돼야 돼요. 그래서 신규가 들어왔을 때 저 뭐 하면 돼요? 어, 이렇게 했을 때 이런 것들을 뭔가 문서화 시켜가지고 이렇게 좀 복제가 되시면 훨씬 더 돌아가지 않고 직선 사업을 하실 수 있거든요. 이게 제가 언제 배운 거냐면 옛날 다단계 할 때 오 년 내내 배운 내용이에요. 음. 진짜 입금에 대한 감이 굉장히 좋아야 하고, 왜냐면 돈을 내는 곳이니까. 어. 첫째 날 알아보러 온 사람, 둘째 날 알아보러 온 사람, 셋째 날 알아보러 온 사람, 돈을 내기 직전의 사람 중에 가장 중요시하게 생각한 사람이 돈을 아, 내기 직전의 사람에 모든 실력자들이 다 붙는 거예요. 어. 그리고 나, 나의 머릿속에는 이 사람밖에 없어. 왜냐면 안 그러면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을 모두 날릴 수 있거든요. 내가 시간을 가장 많이 보낸 곳에 마지막 결실이 나올 때까지 최선의 노력을 다 하시는 거가 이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예요. 사업 진행의 우선순위. 거기에 있어서 이제 마인드가 재정비가 돼야겠죠. 사실은 우리가 이 사업이 가장 좋은 이유가 뭐냐면 어제까지 했던 뉴스킨을 잊어도 되기 때문이에요. 어. 생각해보세요. 내가 어, 저는 늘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만약에 이 사업을 이 년을 했어. 이 년. 이 년에서 오늘이야. 근데 어, 파트너가 없이 나 혼자인 거야. 그럴 수 있죠. 너무 충분히 그럴 수 있죠. 이 년을 했는데. 근데 나는 양자 층적도 너무 잘하고 데모도 너무 잘하고 제품 공부도 다 해서 모르는 게 없고 설명도 다 할 줄 알아. 그냥 파트너만 없는 거야. 지금 난 실력이 너무 좋아. 누가 봐도 나한테 되게 실력이 좋다 그래. 근데 파트너만 없어. 그런 상태에 내가 너무 좋지 않아요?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이 모든 걸 다 배워야 되는 상태라고 생각하면 어때요? 와, 진짜 막 까마득하고 막막하지 않나요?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시간을 헛되이 쓰지 않았다라는 걸 명심하시고 지금의 결과보다는 앞으로 내가 나아갈, 나아갈 방향을 보시는 게 훨씬 좋다라는 얘기예요. 다만 거기에 이게 있어야 돼요. 지금까지 결과가 내가 좀 미비하다. 어, 잘 체크해보세요. 못하는 것보단 잘하는 거에 집중을 해야 된다는 강의를 너무너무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근데 단, 한번 읽어보실까요? 단!
나의 자람이 뉴스킨 사업의 뿌리에 벗어나는 자람인지를 주기적으로 체크받아야 함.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내가 잘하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지거든요. 어, 뉴스킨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잘하는 것들이 많아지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있어서 내가 못하는 것보다는 잘하는 거에 집중하라는 강의를 들을 때마다 자존감이 떨어지지 않고, 그래 난 이것도 잘하고 저것도 잘하니까 지금부터 다시 힘을 내서 해봐야지. 너무 좋은 마인드잖아요. 근데 거기에 이게 붙어야 돼요. 그래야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내가 잘하는 게 예를 들어서 갈바닉을 너무 잘해 나는. 누굴 만나도 갈바닉을 해주면 사람들이 우와 막 이래가지고 매출이 잘 나. 근데 중요한 건 나는 파트너가 안 생기고 조직이 없다는 거야. 그쵸? 매출은 잘 못해도 조직이 되게 큰 게 좋지 않아요? 우리가 바라는 뉴스킨이 그건 거잖아요. 근데 내가 갈바닉하는 나의 잘함이 매출로만 연결되고 있는 갈바닉의 잘함인지를 보시란 얘기예요.
이게 너무 중요한데 다들 그걸 보지 않고 나는 갈바닉 되게 잘하는데? 나 양자 측정 되게 잘하는데? 어, 나 보상 되게 잘 푸는데? 우리가 이 사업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당연한 것들이 당연히 내 주 무기가 될 수밖에 없지만 이게 뉴스킨 사업의 뿌리, 네트워크를 형성하는 거에 잘하고 있는지를 보시라는 얘기죠. 갈바닉을 해서 그 사람한테 사업이 전달돼서 이 사람이 사업에 관심이 있어져야지만 이 갈바닉을 한 이유가 생긴 건데 거기에 있어서 그냥 제품만 나가고 나는 어느덧 갈바닉 그냥 관리사가 돼버린 거야. 이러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근데 이런 거에 너무 오래 젖다 보면 내가 되게 잘하고 있는데 결과가 없는 운이 나쁜 사람처럼 보인다는 얘기죠. 그래서 누가 얘기를 해도 잘 들리지 않아요. 왜냐면 난 잘하는 게 너무 많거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런 사람들이 많이 쌓여가는 게 문제예요. 저를 보세요. 지금 혼나는 <laughs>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저를 보십시오. 갑자기 다들 <laughs> 괜찮아요. 그쵸? 왜냐면 마지막에 그 얘기가 또 나올 거예요. 두 번째, 누구나 단점은 있어요. 어떻게 단점이 없는 사람이 있어요? 우리가 신이에요? 당연히 다 단점이 있어요. 괜찮아요. 또 읽어볼까요? 단.
나의 단점이 이 사업에 악영향을 미치는 단점인지 매 순간 나를 정확히 돌아볼 것.
단점 있는 거 너무 좋죠. 왜냐면 사람이 완벽할수록 어때요? 옆에 사람이 없어요. 어. 누구나 단점은 있어요. 예를 들면 음, 폭식해. 그리고 난 좀 살, <laughs> 나는 막 살, 살이 좀 쪘어. 그리고 희한하게 나는 너무 센스가 없어서 참 머리도 못 만지고 화장도 잘 못하고 이래. 그치? 어, 그리고 나는 희한하게 내 예쁘게 입었다고 하는데 남들은 다 나한테 구리대. 어. 그쵸? 이럴 수 있고 그게 나한테 단점으로 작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성격이 너무 빨라. 음. 내가 나의 단점들을 쭉 써봤을 때 그런 단점들이 있는데 이런 단점들은 괜찮다라는 거예요. 근데 내 단점 중에 어, 남을 욕하는 버릇이 있고, 그쵸? 내 단점 중에 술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다음날 맨날 막 어떻게 하지도 못할 만큼 술을 먹는 단점이 있고, 나는 너무 게을러 아침에 일어날 수가 없어, 이런 단점이 있고, 이런 단점은 이 사업에 악영향을 미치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나를 판단했을 때 이런 단점이 있다라고 하시면 죄송하지만 뉴스킨 사업을 못해요. 왜냐면 그런 단점은 여기서 용납이 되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내가 갖고 있는 단점이 누구나 다 단점은 있을 수 있지만 혹시라도 이 사업에 문제가 되는 단점이라고 한다면 그 단점은 과감하게 싹둑 끊어내셔야 돼요. 그리고 담배를 천천히 끊는 사람 없어요. 어, 한 번에 담배는 칼같이 끊어야 되고요. 술도 천천히 끊는 사람 없어요. 한 번에 끊어야 돼요. 음.
스토커네, 스토커. 그리고 한 사람이 천천히 변하지 않아요. 어느 순간 어느 한시에 외부의 뭔가, 어, 뭔가 영향으로 한순간에 변해서 어머 쟤 왜 저래 갑자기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누구에게나 단점이 있다라는 게 문제가 아니라 그 단점이 유독 뉴스킨 사업에 문제가 되는 단점이라고 한다면 과감하게 아까워하지 마시고 탈탈 털어내라 라고 말씀 너무 드리고 싶은 거예요. 절대적으로 남에겐 관대하시고요. 나에겐 철저해지세요. 특히 우리가 음, 성공자들을 보면요. 자기 자신한테 철저하지 않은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어요. 남이 어쩌고 저쩌고는 사실 별 관심도 없어요. 그게 관대하다는 걸로 표현이 되는 거예요. 관심이 없으니까 관대한 거예요. 근데 나 자신한테는 내가 너무 성공하고 싶고 너무 나를 사랑하는 마음이 크기 때문에 관대할 수가 없어요. 마지막, 누가 봐도 성공할 사람처럼 하시, 하십시다. 이제는 루미스파가 나왔으니 어제까지의 모습은 다 잊으시고 우리 머릿속에 랑아에서만 봐도 아, 저 사람 진짜 성공할 것 같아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막 떠오르지 않아요? 그쵸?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아마 여러 사람이 생각할 때 비슷한 사람일 수 있어요. 누가 봐도 성공할 것 같은 사람. 근데 그 사람이 엄청나게 뛰어난 뭔가를 갖고 있나요? 저는 그런 사람을 보고 성공할 것 같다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제가 제 머릿속에 저 사람은 분명히 성공할 것 같아 라고 하는 사람들은 엄청난 스펙을 갖고 있지도 않고요. 뛰어난 외모를 갖고 있지도 않고 화려하지도 않아요. 그렇다고 해서 말을 굉장히 잘하는 것도 아닌데 내가 그 사람을 보면서 느끼는 게 우리가 느끼는 모든 게 다 비슷할걸요. 너무 부지런하고요. 매일 같은 행동을 나보다 더 많이 하고 있고 좌절할 것 같지 않고 좌절을 해도 오똑 설 것 같고 매일 활기차고 어, 뉴스킨에 대해서 비전을 굉장히 크게 보고 있는 것 같고 그쵸. 이러한 모습들을 보면서 누구나 봐도 그 사람을 보면 성공할 것 같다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저는 이 사업의 비전이 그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굉장한 무언가를 보면서 성공할 것 같다고 생각하지 않는 거. 그래서 작은 것들이 반복되고 많이 모여서 쌓이면 누가 봐도 나를 성공할 것 같다라고 말할 것 같은 거. 너무 쉽잖아요. 대단한 게 필요한 게 아니라 누가 봐도 성공할 사람처럼 하시면 되는데 항상 아, 선생님 저 너무 성공하고 싶어요. 어떻게 하면 되죠? 그래서 제가 얘기를 하면 어때요? 어, 맞아 그래야지. 이래놓고 한 달 뒤에 또 그 사람은 저한테 또 그걸 물어봐요. 어떻게 하면 성공? 사장님 제가 한 달 전에 이렇게 얘기했는데 아 맞다 맞다 알겠어요. 한 달 뒤에 또? 또? 그렇게 일 년. 그렇게 나의 단점과 이게 고쳐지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나 자신한테 철저하시라는 거예요. 특히 내가 뭔가 어, 막 스물스물 부정의 기운이 막 올라와. 이럴 때 있죠. 누구나 우리 이런 경험을 해요. 근데 그때 일 년 전에 내 모습과 육 개월 전에 내 모습과 지금의 내 모습이 똑같다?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런 나의 모습을 대하는 태도를 보시면 누가 봐도 성공할 사람이라는 게 부류가 분리가 될 거예요.
마지막 피피티예요. 루미스파로 새롭게 다시 시작해보자는 거죠. 어제와, 어제까지의 나를 버리고 새로운 오늘로, 오늘 십칠 일 마감이 딱 끝을 토대로 다시 시작이거든요. 저 너무 설레요. 내가 지금 한 열 대를 만약에 보유할 거면 이 열 대를 어떤 사람을 만나서 열 대를 줄 수 있을까? 어떤 신규를 만날 수 있을까? 이 열 대는 너무 귀하니까 진짜 좋은 사람한테 내가 직접 찾아가서 루미스파를 전해봐야지. 이런 마음으로 루미스파를 대하시고 구린 마인드를 철저하게 버리시고 누가 봐도 나를 좋아할 것 같고 누가 봐도 성공할 것 같은 나의 모습이 돼서 오늘부터 다시 시작한다라고 한다면 아마 지금까지 내가 몇 년을 했건 어떻게 해왔건 별로 중요하지 않은 뉴스킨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거든요. 오늘 강의 이걸로 마치도록 하고요. 루미스파로 대박 납시다. 감사합니다.